안녕하세요. 빛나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감성천재 빈예서양의 2025년 새해 벽두부터 방송 출연 소식이 올라왔습니다. 빈예서양이 2025년 새해 1월 2일 목요일 MBN 한일 톱텐쇼 설날 특집 녹화방송에 참여합니다. 그리고 1월 13일 월요일 역시 MBN 현역가왕 지난 12월 19일 녹화분이 이날 13일 방송이 됩니다. 이날도 많은 시청으로 빈예서양에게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빈예서양의 빛나는 여러분들이 수고해 주신 투표로 인해 매주 좋은 소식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빛나는 여러분들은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그냥 빈예서라고 검색만 하면 빈예서양에 대한 소식들이 기사로 올라와 있습니다. 여기에서 추천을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빈예서양이 슈퍼 브랜드 파워 투표라든지 여러 종류의 투표에서 빈예서양이 여자 가수 부문에서 단연 상위권에 올라있는 모습으로 기사화되고 있습니다. 언제나 변함없이 2025년 새해에도 많은 사랑과 응원으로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